구독과 좋아요로 영상 제작에 힘을 주세요. 항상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예로부터 화산 폭발과 지진 등의 자연재해에 앞서서 이를 예고한 기이한 현상들이 목격되었습니다. 특히 지진이나 쓰나미는 많은 동물들이 이를 예견하고 있는 듯 보이는데요. 1963년 미지마 지진, 1993년 대만 지진 발생 바로 전에 인근 해안가에서 무게가 무려 100kg에 이르는 초대형 대왕 산갈치가 잡혔습니다. 또한 동일본 대지진 발생 전 대왕 산갈치 12마리가 해안가에서 잡히기도 했죠. 심해 어종인 산갈치가 해안가로 올라오는 것은 극히 드문 일입니다. 지진 발생 전 지반이 흔들리는 현상을 심해에서 느끼고 해수면으로 올라오는 것이라는 의견이 다수를 이룹니다. 2001년 히로시마 지진 발생 전 고래 171마리가 해안가에서 원인 모를 집단 떼죽음을 맞이했습니다. 2011년 뉴질랜드 지진 발생 이틀 전 인근 해안가에서 107마리의 고래가 죽어 있었고, 2015년 오키나와 근해 지진 전에는 돌고래 150여 마리의 집단 죽음이 목격되기도 하였죠. 전문가들은 민감한 동물들이 미세한 파동에너지나 지형의 변화를 느껴 발생하는 기이한 행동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과학적으로는 지진과 전조현상과의 관계를 밝혀내지 못했고, 이로 인해 일본 정부는 공식적으로 지진을 예측하기는 어렵다고 판단했고 예측을 전제로 한 방제 대응을 포기했습니다. 단순히 이상현상 관측 시 주민에게 경계를 촉구하는 대응 구조로 변경되었죠. 이런 상황에서 최근 발생한 일본 지진은 일본 토목학회가 발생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는 난카이 트로프 대지진의 전조현상으로도 여겨지고 있어 많은 사람들을 두려움에 떨게 만들고 있습니다. 난카이 트로프는 시즈오카현 스루가만에서 규슈 동쪽 태평양 연안 사이 깊이 4,000m 해저에 있으며 유라시아 판과 필리핀 판이 만나는 바로 이 지점인데요. 이곳에선 세 가지 구역에서 큰 지진이 주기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바로 난카이, 도난카이, 도카이인데요. 이곳에서 발생한 지진은 발생할 때마다 규모 8 이상의 대지진이었고, 이 세 곳에서 동시에 지진이 일어나는 난카이 트로프 대지진은 말 그대로 대재앙이 될 것이라는 예상입니다. 앞으로 30년 내에 70에서 80%의 확률로 일어날 것으로 예상되는 이 대재앙에 대해 일본 토목학회는 난카이 트로프에서 지진이 발생하면 사망자는 32만 명에 이를 것이며 피난민이 440만에서 950만 명까지 발생할 것으로 추정하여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또한 직간접적으로 향후 20년간 최대 약 1경 3,700조 원 규모에 이르는 짐작도 안 되는 규모의 경제적 피해가 발생할 수 있고, 직접적인 피해 규모는 동일본 대지진의 10배에 달할 것으로 일본이 세계 최빈국으로 전락할 가능성이 있다는 경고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일본은 엄청난 두려움에 떨고 있는 상황이며 많은 일본인들이 이민을 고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연의 힘 앞에 인간이 얼마나 무력할 수 있는지를 새삼 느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영상 제작에 힘을 주세요. 항상 건강하시길 바랍니다.